누구세요?
택배 왔습니다.
누구 겁니까?
이소정 씨 계세요?
네.
이소정 씨하고 이 곱창은 오창근 씨가 배당하셨어요.
야, 이래갖고 10만 찍겠냐? <laughs>
너 차 다 지하에 다녔지?
지하 몇 층에 있어?
야, 원철아, 여기 카메라 이렇게 하면 신경 쓰이지?
나 지하 1층.
어, 사장님 여기 있네.
나 여기지요.
나 여기 있지롱. 안녕. 하이파이브.
여기 같이 놀자.
그래, 엄마랑 갔다 올게.
엄마랑 여기서 같이 놀자.
빠이빠이. 아빠 놀고 올게.
어?
아빠 안녕. 안녕.
고마워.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
빠이빠이. 야, 운전 네가 하냐?
응.
충수바위 가지, 충수바위. 아까 오다가 내가 충수바위를 보고
수소에 엄청 잘해놨어.
스터 떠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서 무슨 가방에 페트병 6개 해가지고.
물 떠야지. 그러니까 무조건 또 물 떠야지.
근데 그땐 진짜 무거웠거든. 나 싸대기 맞은데.
연수는 그쪽이고, 진짜 예전에는 전화번호 무조건 외웠어야 됐는데.
딱딱이 튀기다가. 그러니까 아니면 전화번호 수첩을 갖고 다녔지. 수첩.
처음이었지.
그 조그만 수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삐삐 번호 뭐냐 해가지고 삐삐 원 삐삐 삐삐 적고.
연락처 적어놨어. 어렸을 때 뭐하고 놀았지? 하루가 참 빨리 갔었는데.
우리 막 테트리스 이렇게 띡띡띡 축 내리는 게 아니라 이게 안 보여. 그냥 띡띡띡 이게 안 보이고 퉁퉁퉁퉁퉁 이렇게 떨어져.
살쪄가지고 요즘 유튜브 댓글에도 얼굴이 2배 됐다고.
아 진짜? 근데 너
나 근데 원래 뚱뚱했었는데.
이거랑 똑같아. 나도 사람들이 맨날 까매졌대. 맨날 탔대. <laughs> 지금이 사실 애기 크고 하니까 제일 행복하지.
나는 이렇게 셋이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게 다 애들도 다 비슷한 시기 때 나오고, 그리고 이제 형들도 다 장가 못 가고 <laughs> 그런 게 참.
고맙지. 고마운 일이지.
아니 어저께도 내가 세상에 이런 일이야 보는데 집에서 무슨 종이접기 하시는 분이셔.
그래,
근데 알코올 중독에 의지하고 사셨던 분이신 거야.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돈 있을 땐 친구들이 따르고 술 마시고 했는데 돈 없으니까 아무도 연락 안 온다는 거지. 그런 걸 들으면 좀 씁쓸했었어.
그치.
친구라는 게 또 그게 어떻게 보면은 돈 때문에 만나고 이러는 관계에 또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 건데 그게 또 전부인 사람들이 있는 거고.
그렇지.
돈 없어도 만날 친구도 있다는 게 좋아.
그래. 그냥 돈 없을 때 만나가지고 다들 차도 한 대씩 다 있고 자식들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어제 그거 보면서 돈 없으면은 그러니까.
아, 훌륭하다. 근데 비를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 또 옛날에 노래방 자주 갔으니까 18번 한 곡씩 하자. 18번.
미련한 사랑.
오케이.
알고 있지만 나는 두려워 느닷없이다.
가자. 순댓국 3개 주세요.
나도 마트.
마트 하나로 마트 가자.
마트에서 뭐 살지 정해놨어?
소주랑 술이랑 고기랑 그럼 됐지 뭐.
술. 고기. 술. 그거 하나 이거?
이럴 때 하나 먹어야 되는데.
쌍커피. 나 커피 한다.
야, 이제 커피나.
아, 네.
용추 쌍꺼풀.
아, 술이야, 술.
야, 도착했다.
야, 저 안 물어봐 이렇게?
왜?
집 문 안 잠궈?
문화 여기 프리한 스타일이야. 여기.
응, 어딨어?
아니, 문이 열려 있었어. 우리 들어갔을 때도. <laughs> 야, 수건도 없었는데. <laughs> 우리 건빵 처먹지 말고 네가 물어봐.
아, 물어보라니까.
야, 날씨 좋다. 성일아, 날씨로 이행시 한번 가자. 날,
날 제발 편안하게 놔줘.
씨.
씨, 새끼들아.
<laughs> 원철이 날씨 이행시 한번 가자. 날,
날치알 먹고 싶다.
씨,
새끼.
너 수영할 줄 아냐?
나 수영 못해 지금.
그지? 지금 못하는 거야? 아니 뭐 원래 못하는 거야?
초등학교 때까지 했어.
아, <laughs> 한참 됐네 못한지. <laughs>
아, 중학교 때까지 했다.
성일이 수영하냐?
당연하지.
얼마큼?
나는 물에 빠져도 안 죽지. 유튜브로 웬만한 걸 다 배우고 있지. 그래서
그러면 지금 유튜브, 지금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 하나를 얘기한다면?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헝가리부부 김패밀리 더니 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냥 유튜브에 헝가리 치면 바로 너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럴걸?
아, 내 쳐보니까 나오더라고.
<laughs> 헝가리 인플루언서지 나는.
헝플루언서지, 헝플루언서.
잘해야 돼. 발음을.
물이 깨끗하고 물살도 좋고 깊이도 좋고.
고기 잡아, 그냥 고기 잡아, 맞아. 고기 잡아.
좋네.
아니야, 뭐 있냐?
야, 거기 꼬르륵이야?
뽀로르 것 같아.
기뻐. 야, 자연인이다, 자연인. 아까 얘기한 대로 저기 악마를 보았다에 최민식 닮았어. 머리 넘겨봐. 나는 너 사랑하면 안 되냐?
야, 좋다.
한번 해봐.
<laughs> 나는 너 사랑하면 안 되냐? 이게 막 확 오네.
그랬구나.
야, 저게 한 6m 되냐?
뭔 소리야? 2m도 안 되겠구만. 도 닦는 사람 같다.
야, 저기 뽀로로야.
<laughs>
야, 진짜 재밌다. 야, 이거 세 개다. 야, 이 돌 사이즈는 자기 기우다 쓰면 안 돼.
괜찮네.
저거
저거 세 개 중에 아무거나 쓸어 필요 없다. 가위바위보. 나이스.
너? 자세 좋고, 다리 좋고, 텐션 좋고, 뱃살 좋고.
뱃살 좋고는 개그야.
<laughs>
그냥 팀이지. 알았어, 알았어.
2번 타자.
3번 타자. 야, 봤어, 봤어.
이제 고기를 구워야지.
안녕.
쏴 오픈해 주세요.
짠.
아, 좋다.
건강해들.
그래. 야, 좋다로 이행시 좋.
좋다.
타.
다 좋다.
아.
야, 나도. 좋, 좋다.
타.
다 모이니까.
아.
와, 여기 이제 꼬부리 끓여가지고 곱창 전골.
네. 근데 이게 진짜 빗소리가 들으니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여기다가 이제 깻잎 올리고 팽이버섯 올리고 곱창이 어딘가 있을 거야.
이야.
여기. 아, 여기 곱창 딱 올려서 잡습니다. 잡았어. 쭉.
아.
뜨거워 보이네요.
아, 긴장된다.
갑니다. 뜨거워, 뜨거워.
이 제일 맛없는 거 1번, 제일 맛있는 거 10번. 몇 번입니까?
2번.
2번, 와.
이게
개맛없다? <laughs> 1번이 제일 맛없는
면이 너무 많았어. 그리고 너무 면이 불었어. 곱창이 카메라니까 내가 못 보여준데 지금 뱉으면 그대로 있어. 씹어도 씹어. <laughs> 유부남들인데 다 지금 가족이 가장 생각나지. 근데 이렇게 딱 그래도 이런 시간도 필요한 거니까.
맞아, 맞아.
허락해준 와이프들을 위해서.
그렇지. 소정이를 위하여.
고맙다, 오르씨.
오르시 또 까먹었지, 와이프 이름. <laughs> 저를 위하여.
어우, 나만 넘냐? 지붕 밑에서 마시는데 더운지 땀이 비처럼 난다.
<laughs> 땀 아니지?
아니 아까 그냥 수영복 갈아입지 말고 수영복 입고 마실 걸 그랬네.
그러니까.
아, 시원하다 야.
야, 멋지다.
여름에 비 오니까 시원하네. 여름에 비 오니까 시원해.
비가 내리고. 야, 자리 옮겨라.
마시나 저 가만히 있으려고 너무
이게 뭐야?
졸업사진. 나 헝가리 가기 전에 2013년 3월 6일에 나 생일 전에 내가 생일 전에 헝가리 가가지고 니네가 이거 해줬어.
야, 영동 치킨, 영동 족발. 이거 우리 이거 그러면서 마지막.
이 사진 찍어준 게 소정씨야. 그때랑 달라진 게 있냐 뭐.
진짜
달라진 게 있다면 이때부터겠지. <laughs> 백성열도 있어. <laughs> 팔씨름 대왕.
이거
원천 유원지인데.
아, 그렇지. 거기가 너 사는데 엠마.
그러니까.
<laughs>
야, 이거 확대 좀 해야 되겠다. <laughs> 야, 이걸 다 따봉 줘야지.
Where I belong with you, baby. Ooh, Lord. Baby, just hold. Won't you hold on? I said, baby, just hold on.
앞으로 출발!
후. 그래, 토끼 옆으로.
자, 이렇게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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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
다시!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헝가리 진짜 잘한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